동안성 아이씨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이 차선 도로변 공장 및 창고 부지를 소개합니다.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동안성 아이씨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하며 삼십팔 번 사 차선 국도에서 사백오십 미터에 위치한 이천이백칠십이 평 임야입니다. 평당 오십만 원으로 주변 시세가 백만 원인데 반하여 임야인 관계로 시세의 반값으로 매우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생산관리 지역으로 지목은 임야이며 이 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으며 주변은 공장과 기숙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나무가 높이 자라 있어 높아 보이나 낮은 언덕에 지나지 않아 토목비가 많이 들지 않습니다. 창고나 공장 부지를 원하시는 분이나 투자용 토지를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연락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